어, 아실 거예요, 이렇게 몇
안녕, 유케야. <laughs>
예상이 맞았네.
칼이랑 포션 사왔네.
오케이.
음, 음,
삼백에서 빠질게요, 나비님.
음, 음, 음.
네.
네. 갈게요. 갈, 집 갈 것 같은데, 지금.
집 가.
어?
탈론 전멸 유무.
잡아요, 잡아.
음.
나이스.
아, 아쉽다.
풀 플래시는 못 뺐지만 아쉽다. 그래도 잘했어요.
네. 네. 이거 아래쪽에다 깔게요.
탈론 전멸 있음?
아, 있음.
저 그냥 전멸 쓰면서 바로 가, 들어가 볼게요.
야,
싸우고 있어요.
여기 오면 킬 먹을 수 있는데.
W, 어? 어, 와드였나?
Q 장전 중.
お前はもう
나이스.
넘어갈 텐데.
死んでいる。
어림없는 소리.
됐나요?
잡았어요.
나이스.
오!
아, 네. 아, 스턴 걸렸어.
잘했어요. 아이고야.
나이스. 살았다. 저 최대한 어떻게든 빠질게요.
이거 저 바드 봐드릴게요.
네, 저도 한번 빠질게요, 이참에.
나!
네? 네?
이거
우리.
잡았어요.
나이스.
Q. 그렇죠. 나이스.
나갈게. 아, 안 오나?
아, 보마 되면 안 돼. 보마 되면 안 돼.
지금 저 말아서 이거 보였는데 시야?
보였을걸요.
궁 있음? 궁 있음?
있음. 왜 없겠음.
네, 나 전멸 쓰면서 들어갈게요.
아,
아, 저 이거, 아, W 삼 초, 아! 어.
괜찮아. 어, 궁 됐다.
팔, 육, 오, 사, 삼, 이, 일.
뒤졌다.
아, 전멸 뺐다.
맞았어, 맞았어.
어? 어? 어, 뺄, 아이고, 나.
아, 와.
맞을 줄, 어, 맞았구나.
아버님, 뒤에 있다가 궁, 궁 쓸 준비해주세요.
탈론 좀 빼.
네.
먼저 가세요.
가, 가자, 나비님.
네.
뚝배기! 아, 안 되겠다. 빼.
나, 나, 나 살아, 나 살아, 나 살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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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 살아.
야, 이리 와, 이리 와, 이리 와.
아, 뒤로 빼, 뒤로 빼.
바로, 바로 가자, 바로 가자, 바로 가자, 이거 가자. 탈론 궁 없어, 탈론 궁 없어.
重銀マケドニウム加工水銀弾頭弾殻。マーベルス化学薬とエヌエヌエーナイン。全長さんじゅうきゅうセンチ、重量じゅうろっキロ、じゅうさんミリ炸裂鉄鋼だ。ジャッカル。パーフェクトだ、ウォルター。
빨리, 빨리, 빨리.
어, 이거 먹으면 안 되는데.
이걸 왜 먹었지? 저거 먹어서.
나이스.
레인드롭.
그렇게 와버리. 나감. 나감, 나감.
회전 회오리. 어, 오케이. 럭스가 출마하면 갈게요. 회복.
예요.
네.
자, 자신감을 가져야 되겠네.
럭스가 쿨 걸어도 나비님은 움직일 수 있는 상태예요. 럭스, 럭스는 스턴 걸려도 싸울 수 있어요.
나이스. 이거 게임 꺼졌다.
그렇기 때문에 당황하지 않으셔도 돼요.
이미 왔지만.
갑시다.
어차피 mid top 밀어가지고. 오.
아,
뚝배기.
레전했네.
안녕.
아, 네, 네.
어, 뭐야.
뭐 뒤에서
돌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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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돌릴 거야.
나이스.
가봐버렸네.
게이득이다.
안 오나? 안 오나?
따다, 따따라, 따따라라라, 따따라.
모두 미드가레 흥했다.
탈론이 안 오나? 탈론 안 오나?
탈론이 좀 망했구나.
아, 누구 덕, 누구 덕분에 망쳐놨어요.
탈론이 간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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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간다.
야.
간다, 간다, 뿅 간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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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뿅 간다.
어, 이거 먼저 썼네?
아, 밖에 나갔어.
오케이, 게이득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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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게이득.
간다, 간다, 뿅 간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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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뿅 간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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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뿅 간다.
게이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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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게이드. 그렇지. 회복. 나비님 회복. 그렇죠. 나이스.
아우.
아, 해방 안 써도 네.
간다, 간다, 뿅 간다.
저 여기서 대기감, 저 여기서 대기감, 대기, 대기.
그럼요.
탈론, 탈론 빼봐, 탈론 빼봐. 근데 탈론이 글로 안 가지 않을까? 어, 빼, 도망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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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도망가.
온다, 탈론 온다, 탈론 온다. 탈론 온다.
그냥 알아서 처리해.
아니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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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 세 마리 있어. 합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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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합류.
아, 무대가, 무대가.
어? 유령무기가 이속 말고 쓸모가 없어요.
눈치 안 챌 갈게요.
그렇군.
갑시다, 나비님.
네, 좋아요.
아,
확실히 나비도 나 많이 늘었어. 예전에 내가 했을 때랑
아, 사 대 일 너무하다!
What you gonna do?
어, 잡았는데.
아,
어, 럭스. 럭스 나이스. 잘했다.
뚝배기.
나이스. 이거 와, 잘했다.
예. 안 돼.
피했네.
어, 망했다.
아, 피했네.
안 돼. 그렇게 가면 안 돼.
망했다. 아.
어, 잠깐만.
어? 어? 게임 터졌다.
회전 회오리.
오, 이게 이겼다.
내가 어그로 끌어버렸네.
<laughs> 루시안 잘, 아, 루시안 잘.
궁 써주면 돼요. 나이스!
나이스! 나비!
잘했어, 잘했어.
나이스, 나이스. 이거 자, 자, 진짜 잘했어.
저 가요, 저 가요, 저 가요, 저 가요, 저 싸워.
이거 혈탁봉 묻을 거, 혈탁봉 먹을 것 같아. 아, 나이스.
아, 죄송해요.
나이스.
나 완전 컸어.
아, 그 용 드세, 그거 끝났죠, 거기.
저 갈까요?
네, 끝났, 알아서 하죠, 거기.
와, 씨, 미포 개센데?
알아서 하시죠. 저기.
<laughs> 지금 포기한 거야, 저거. 살기 싫어서 포기한 거야, 지금.
인생을 포기해버렸네.
어,
쌀이 나왔다.
아, 끝났다.
끝났다.
오케이.
히히.
아, 다들 잘 커가지고 이겼다, 이거.
히히.
이블린이 게임을 만들었다.
잘하셨.